마리화나 품종은 뭐 다른 거는 뭐 특별히 뭐, 어, 여러분들이 지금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요 세 가지는 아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마리화나 품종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눠 있어요. 지금 미국에 나와 있는 거는 하나는 indica라는 게 있고, 하나는 sativa라는 게 있고, 하이브라, 하이브리드라는 게 있어요. 이 세 가지. 그러니까 마리화나에서 뭐 사람들이 뭐 마리화나, 뭐 어, 이거 indica야, 뭐 sativa야, 하이브리드 이거 얘기할 때는 다 마리화나 품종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이 indica에 또 여러 품종이 계속 나눠져 있어요. 그것만 이제 어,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. 거기 보면은 이제 제가 쓴 거죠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hemp라고도 많이 쓰죠. 우리가 hemp라고 얘기하잖아요. 마리화나를. 그 hemp, 카스코에 가면은 hemp seed 파시는 거 잡숴보셨어요? 어, 그 오메가쓰리가 많이 있다고, essential fatty acid 많이 있다고 해서, 어, 가끔 나와요. 음, 저도 집에 하나 사다 놓고 샐러드 같은 거 무슨 뭐, 뭐 음식에 뿌려 먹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거든요. 그거 종류를 hemp라고 그러고 또 그걸 seed, hemp seed라고 그러는데 그 hemp는 sativa에 속해 있는 한 품종이에요. 한 품종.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그 품종에, 어, 여러 가지 이름이 있다. 그거를, 어, 이제 그 말씀드리는 거예요. 지금 여기 말씀드린 그거예요. 임상에서 마리화나로 불리는 품종은 티에이치씨가 함유되어 정신의 변화를 일으키는 식물을 말하며, 주로 마리화나라고 얘기할 때는 티에이치씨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씨비디가 있는 거는 주로 있는 거는 주로 hemp라고 얘기를 하는, 일반적으로. 그렇지만은 hemp 역시, 어, 아주 미량의 티에이치씨가 들어가 있어요. 근데 미국에서 영 점 삼 퍼센트 미만은 전부 다 씨비디가, 어, 있는, 씨비디만 있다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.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환자들도 있어요. 씨비디라도 미량의 티에이치씨가 들어가, 아, 있어서 그게 영향을 주는 사람이 있어요. 민감한 사람은. 특히 저 같은 사람은 뭐 영락 없이 뭐 그럴 찬스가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하시, 그 씨비디를 쓰시더라도 꼭 뒤에 이 그 어떤 함유물이 얼마만큼 있다는 거를 확인하시고, 어, 그 권유를 하시든지, 어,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썼죠. 제품 구입 시, 구입 시, 음, 그 마리화나, 어, 티에이치씨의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다. 그래서 요거는, 어, 그 시중에 여러 가지 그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제가 그냥 일목요연하게 이 이름들을 정리를 해봤어요. 근데 뒤에 빨간 글씨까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 없고 지금 제가 설명한 거는 바로 이거예요. Cannabis를 마리화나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크게 indica가 있고 indica는 또 kush라고도 부른다는 거, 그 다음에 sativa, 하이브리드 요것만 하시면 돼요. 어, 나머지는 뭐, 어, 특별히 뭐 중요하지 않고, 어, 거기에 품목마다 전부 다 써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것만 그 주의하시면 돼요. 음, 그래서 요 나머지 것들은 뭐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고, 아, 하이브리드, 그러니까 cannabis에는 캐-, 마리화나라고도 부르는데 indica 있고, 어, sativa 있고 하이브리드가 있다. 요걸 기억하시면 돼요. 그 예를 들면은 뭐, 뭐 샬롯 웹이라고 하는, 어, 이 품종이 있어요. 요거는 sativa에 속해 있는 건데 요 샬롯 웹은 주로 씨비디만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사용을 많이 해요. 요 제품을 아까 지금 보여드린 마더스 마켓에서도 아주, 어, 잘 팔리는 품종, 품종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좀 비싸요. 어, 요, 요게 굉장히 그 순도가 좋기 때문에 좀 비싸긴 해요. 그래서 여기에는 뭐 씨비디만 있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, 그러니까 거기에 terpene, 그런 어떤 그 terpene은 뭐냐면은 거기에 물, 그, 어, 향을 내는 물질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 물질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. 그래서 고유의 향도 난다는 거예요. 그 myrcene은 그런 종류의 이름이에요. 어, terpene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게, 이게 왜 안 돼? terpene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이름이 myrcene이라고 하는 그런 종류가 여기에는 많다. 그래서, 어, 요거를 제가 적어 놓고요. 그 다음에 뭐 냄새, 그러니까 제품들에는 이렇게 자세하게 다 적어놨어요. 어떤 종류의 냄새가 난다. 어, 이거는 뭐 굉장히 흙 같은 냄새가 난다. 어떤 것들은 좀, 어, 뭐 꽃잎 같은 냄새가 난다. 이런 걸 좀 적어놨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이런 냄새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품종마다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고르기도 하죠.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 그 샬롯스 웹은 주로 어떤 때 쓰냐? 정신을 집중할 때, 요때 많이 쓴다는 거. 요렇게 다 구분해서 쓰기도 하고 있죠. 그 다음에 샬롯스 웹은, 어, 뭐 이건 그냥 넘어갈게. 한번 읽어보고, sativa hemp이면 이건 말씀드렸어요. 콜로라도의 스탠리 형제가 개발한 품종으로 높은 CBD 함량과 낮은 티에이치씨를 함유하고 있다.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Dravet syndrome, 그 어린아이가 복용했던 그 씨비디가 이 그 스탠리 형제가 개발한 요 씨비디를, 어, 복용했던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효과를 많이 본 것이, 어, 사람들한테 굉장히 도전을 줬다는 얘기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까 cannabinoid에는 여러 종류가 있다고 그랬잖아요. 요 티에이치씨하고 CBD 말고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럼 다른 종류는 뭐가 있나? 그런 것들을 이제 중요한 것들만 몇 가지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. 마리화나 고유 물질인 cannabinoid. Canna, 다시 한번 말씀, cannabinoid는 티에이치씨, CBD, 그 나머지 어떤 물질들을 통틀어서 cannabinoid라고 그래요. 이게 마리화나에 들어가 있는 물질들의 총칭을 cannabinoid라고 하는데, 음, 여기에는, 어, 뭐 수많은 종류의 뭐 백 종류가 넘는 cannabinoid가 있어요. 거기에 지금 대표적으로 우리가 강의하고 있는 티에이치씨가 있고, 어, 그 다음에 씨비엔이라는 거 있고, 물론 씨비디가 있고, 씨비엔은 주로 이제 저도 이게, 어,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잠이 너무 안 와서, 어, 잠 한 이, 삼 일 여러분들 못 주무셔 봤어요? 어, 정말 힘들 때가 있었거든요. 잠을, 어, 뭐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한 이, 삼 일 잠을 못 자니까, 어, 그 힘든 게 힘든 게 아니라 잠을 못 잔 게 괴롭더라고. 그때, 어, 제가 그 씨비엔 제품을, 어, 뭐 다른 방법으로 한 적이 있어요. 그리고 정말 그날 꿀잠을 잔 기억이 나고, 그 지금 그 이후로는 그게 뭐, 뭐, 한, 한 일 년도 넘은 것 같아요. 그 이후로는 뭐, 어, 그렇게 한 적은 없는데, cannabinol이라고 지금 이것도 굉장히 각광받는, 어, 그, 저, cannabinoid 중에 하나예요. 그 다음에 씨비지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CBD 물론 있고, 티에이치씨브이, 티에이치씨에이, 씨비디브이. 얼마나 종류가 많습니까? 그 중에 우리가 배울 것 중에 두 가지가 지금 티에이치씨하고 씨비디라는 거죠. 그 다음에 메디컬 마리화나 최근 연구 또 보면은 아까 하버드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뭐 통증, 뭐 거기뿐만 아니라 불안, anxiety에도 많이 써요. 뭐, 어, 이거, 어, 우리들이 지금 이 환자들 보면은 모르게 제 환자들 중에도, 어, 뭐 제 환자들은 거기 뭐 여러분들 중에 뭐 외국 분들이시겠지만 물어보시면은 모르시는 분들 없고 그 중에 뭐 어느 정도는 전부 다 이 마리화나 계통의 약물을 쓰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뭐 불면, 불면에 뭐 너무 굉장히 또 좋은, 어, 역할을 하는 게 마리화나 제품이죠. 편두통, 또 피티에스디, 예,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이라는 거 있죠. 제 환자 중에도 그 베테랑 월남 환, 그 환자가 있는데, 어, 이 환자는 뭐 제가 오래됐는데 한 번은 제가 이렇게, 어, 방에 침을 이제 누르려고 이제 좀 안정시켜 놓으려고 방문을 싹 여는데 제가 깜짝, 갑자기 벌떡 일어나.
제가 깜짝 놀라요. 그게 아주 그 왜 그래 그랬더니 어 그냥 누가 갑자기 네가 들어오는 게 뭐 생각 없이 그냥 일어났다는 거예요. 그냥 벌떡 일어나는데 저도 깜짝 일어났어요. 그, 그 큰 덩치가. 자기가 그런 어떤 어, 월남전 참전하고 나서 그런 증상이 여태까지 있는 거예요. 지금 칠십이 넘었는데. 그래서 했던 그 veteran hospital 다니면서 모든 혜택은 받고 있는데 어, 그런 거 그래도 지금은 정말 많이 좋아졌죠. 예, 그 친구가 뭐 침치료도 할 뿐더러 이런 그 마리화나를 늘 어, 이렇게 상용으로 씨비디를 복용하고 있어서 효과를 보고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.